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는 공개문제 45번 포토샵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은 선생님이 연습을 한 거고요. 오른쪽은 원본이 되겠습니다. 자, 원본 이미지를 못 찾았기 없기 때문에 선생님이 거의 비슷한 거를 가지고 작업을 해봤습니다. 자, 일단 문서를 새로 만들기 위해서 파일에서 New를 하시고요. 그리고 단위를 밀리미터를 선택을 하시고 가로는 166, 세로는 246을 한 다음에요. Resolution, 해상도는 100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칼라 모드는 CMYK, white, Create 누르세요. 자, 여기에다가 이제 여기 그리드를 갖고 오기 위해서 컨트롤 Alt 2번 눌러서 잠금을 해제하시고요. 컨트롤 C 누르고 다시 컨트롤 2번 눌러서 잠금합니다. 그리고 포토샵에 와서 컨트롤 V로 붙여넣기 합니다. <clears throat> 얘는요, 그리드로 이름을 바꿉니다. 그리드로 레이어 이름을 바꿔줬고요. 얘를 Shift 눌러서 두 개 선택하고 이동 도구 눌러서 가로 가운데, 세로 가운데, 그리고 그리드를 잠금으로 합니다. 자, 이제 여기다가 이제 밑에 배경이 지금 세 개가 됩니다. 밑에 여기 바닥 배경, 가운데 배경, 위에 배경 세 개인데요. 이 세 개를 한번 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은 이미지를 못 찾아서 비슷한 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밑에 있는 배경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밑에 배경, 아래 배경이죠. 아래 배경. 자, 아래 배경은 얘를 컨트롤 A, 컨트롤 C 누르시고요. 나의 문서에 와서요. 자, 여기다가 컨트롤 V로 붙여넣기 하고 컨트롤 T 눌러서 크기를 이렇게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키우신 다음에요. 그 다음에 컨트롤 키를 누른 다음에 원근감이 느껴지도록 위에는 이렇게 가져가도록 할게요. 이렇게 하면은 원근감이 느껴지죠. 그죠? 가까운 거는 크게 느껴지고 먼 거는 조금 이렇게 작게 느껴지게 하는 원근감으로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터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컨트롤 T 누르시고 위로 조금만 더 올릴게요. <clears throat> 이렇게 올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이 효과를 적용하라고 했는데 효과가 네, 어떤 효과냐, 이 그림이 똑같지 않으니까 그냥 필터에서요, 뭐를 해볼까요? 이런 식으로 바꿔볼까요? 별 표가 안 나죠, 그죠? 컨트롤 Z. 그러면 이미지에 가서 모드를 RGB 칼라 모드로 바꾼 다음에요. Don't flatten 하시고 필터 갤러리에 가서 적당한 걸 찾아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clears throat> 효과를 쓰면 좋을까요? 요거 괜찮은 것 같아요. 그냥 요거 한번 써보겠습니다. 요 정도 썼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는요.
참 이거 하기 전에 선생님 이거 빼먹었네요. 여기 전체 배경이 들어가 있는데요. 자, 그러면 그리드를 제일 위로 올리시고요. 백그라운드 위에다가 그리드 제일 위로 올게요. 자, 백그라운드 위에다가 레이어 하나 추가하시고요. 얘를 더블 클릭하셔서 C3, C3, 그 다음에 M20, 그 다음에 Y는 87을 준 다음에요. K는 0을 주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요 색을 Alt Delete 눌러서 색을 채웁니다. 그죠? 이걸 빼먹었네요. 그죠? 그 다음에는요. 얘 여기 가서요. 여기서 필터에서 필터 갤러리에서 아까 우리 저쪽 그죠? 필터 효과 저쪽 그죠? 네. 이런 식으로 효과를 줬습니다. 이거 혹시 컨트롤 U 눌러서 색을 거의 노란 계열로 한번 바꿔볼까요? colorize를 써서 바꿔볼 생각은 안 해봤는데 뭐 바꿔도 상관이 없을 것 같습니다. 아, 검정이로 나오네. 이렇게 나오. 별로 썩 좋은 효과가 안 나오는데요. <clears throat> 그냥 그대로 두도록 할게요. 이 색을 못 찾아가지고 할 수가 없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는 여기에 두 번 <coughs> 가운데 있는 배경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3 배경입니다. 컨트롤 A, 컨트롤 C 하시고요. 나의 작업 문서에 와서 컨트롤 V로 붙여넣기 하시고요. 컨트롤 T 누른 다음에 크기를 이렇게 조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됐죠? 자, 이렇게 한 다음에요. 여기다가 레이어 마스크를 씌우시고요. 그라디언트 도구 누르시고요. 여기서 검정에서부터 흰색이 살짝 사라지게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정도에서부터 할까요? 이런 식으로 조금만 더 내릴게요. 얘 자체를 그냥 좀 더 내릴게요. 내리시고요. 여기에다가 그라디언트 도구를 써서 이런 식으로 살짝 사라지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사라지게 만들었습니다. 근데 참 이게 색이 안 이쁘죠, 그죠? 이렇게 해서 살짝 사라지게 만들어주면 되는데 안 이뻐요, 안 이뻐요. 그리고 여기서요. <clears throat> 컨트롤 U를 눌러서 전체적으로 오렌지를 깔아보겠습니다. 그러면 색깔 바꿔볼게요. 오렌지가 잘 되지도 않더라고요, 해보니까. 거의 오렌지가 나오지가 않죠, 그죠? 이 정도?
이런 식으로 오렌지 배경으로 바꿔줬습니다. 여기가 검정이 사라지지가 않아요. 그죠? 그래서 조금 더 사라지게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그냥 이걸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해갖고 크게 크게 키운 다음에요. 이렇게 해서 크게 키운 다음에 여기를 살짝 이렇게 살짝 눌러주면, 아이고, 안 예쁘죠? 그죠? 안 예뻐요. 안 예뻐요. 다시 찍어야 되나? 그냥 냅둬 버릴까요? 아, 이게 원본 그림이 없어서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죠? 예. <clears throat> 좀 더 이쁘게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자, 레이어 마스크를 씌운 다음에 여기 아주 검정이 돼버리니까 보기가 싫어요. 그죠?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끌어봤습니다. 그리고 이동 도구로 좀 내려 볼게요. 내릴 수밖에 없죠. 그죠? 네. 이렇게 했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위에 것도 똑같은 그림이 없어요. 그래서 위에 배경, 배경이 어디 있죠? 3배경, 아래 배경. 그 다음에 이걸 봐야 되겠네요. 오픈하셔서요. 와이파이, 그죠? 선생님이 와이파이로 저장해놨어요. 참. 자, 와이파이로 가져올게요. 와이파이. 이 와이파이 말고요. 밑에는 와이파이 1. 자, 요 정도 선택하셔서 컨트롤 C 하시고요. 그 다음에 나의 작업 화면으로 와서 컨트롤 V로 붙여넣기 하세요. 그 다음에 컨트롤 T 누르셔서요. 위치 잡으시고요. 잡으시고 크기를 이렇게 좀 키운 다음에요. <clears throat> 와이파이가 보여야 되겠죠? 너무 크다 안 되겠다. 예, 이 정도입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는요. 이걸 전체적으로 컨트롤 U를 눌러서 저 색으로, 연두색으로 바꿔볼게요. 이러면 약간 전체적으로 <clears throat> 연두 배경이 들어갑니다. <clears throat> 그 여기다가 밑에 배경이 보이도록 하려고 했는데, 아, 브랜드를 아무리 줘도 밑에 이 그림 똑같지가 않으니까 이렇게 노랗게 보이지가 않아요. 같이 이렇게 어우러지면서 배경이 어우러져야 되는데 전혀 보이지가 않아서 그냥 아예 안 쓰기로 했습니다. 자, 여기다가 다시 레이어 마스크 씌우시고요. 그라디언트 도구 누르시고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사라지게 만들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사라지게 만들어주면 되겠죠. 이렇게 만들었어요. 자, 그 다음에는 손 이미지 갖고 올게요. 핸드폰 하는 손입니다. 자, 요거는 핸드폰 손.
톤 1, 요거, 예, 이렇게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컨트롤 C를 누르시고요. 나의 작업 화면에 와서요. <clears throat> 컨트롤 V로 붙여넣기 합니다. 그 다음에 컨트롤 T 누르시고요. 이거 크기 좀 줄이시고요. 회전을 하세요. 회전한 다음에 가져갑니다. 요 정도 이런 식으로 <clears throat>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 됐나요? 조금 더 위로 올리나요? 네, 핸드폰 좀 많이 올라갔다, 그죠? 올라갔는데 크기도 좀 줄여드려야 되겠어요. 자, 첫 그리드를 내려와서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리드까지 이렇게 한번 하면 안 되고 이렇게 됐네요. 자, 엔터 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얘는요, blend mode를 써서 <clears throat> 자연스럽게 합성이 되게 돼야 되는데, 얘가 지금 배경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똑같이 나오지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써본 결과 비슷한 걸 찾으시면 됩니다. 거의 이 정도 살짝 비치면서 이 정도도 괜찮고요. 하드 라이트도 괜찮고 아니면 multiply도 괜찮은 것 같아요. 비슷하게 가겠습니다. 이거 느낌이 이렇게. 자, 그 다음에는요. <clears throat> 이제 요거 갖고 오도록 할게요. 예. 이거는 요거 있죠? 요거 선택하셔서, 이거 컨트롤 Z. 자, 요렇게 선택하셔서요. 컨트롤 C 누르시고 아예 포토샵으로 와서 컨트롤 V로 붙여넣기 한 다음에 여기 갔습니다. 크기가 커요. 좀 줄입니다. 얘는 요 정도 오면 되죠. 그죠? 요 정도. 요 정도 왔어요. 엔터 치시고요. <clears throat> 얘도 밑에 배경이 노란 게 비치더라고요. 그래서 가보니까 요것도 괜찮고요. 스크린도 괜찮고 칼라 이것도 괜찮아요. 이 정도 칼라 닷지 있죠? 요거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이제 <clears throat> 이거 있죠? 버스 공공 와이파이 무료로 이용하기. 얘 같은 경우는 T를 써서요. T를 써서 여기다가 자, 클릭하신 다음에요. 우리말로 버스 공공 와이파이 엔터 치고 무료로 이용하세요.
네, 요 느낌표. 자, 그 다음에 이거 선택 툴 누르시고요. 여기에서 이 글자 색이 여기 있죠, 그죠? 여기서 바꾸는 겁니다. 자, 여기에 이 도구를 사용하시고요. 여기 갔을 때 얘를 흰색으로 일단 바꿀게요. 자, C0, M0, Y0, K0 흰색으로 바꿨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거 누르시고요. 지금 스타일을요, 얘 있죠, 요거 Rise를 선택해 주세요. 그리고 너무 많이 밴드가 크니까 얘를 한 반으로 줄이겠습니다. 25 정도로 이렇게 줄였어요. 그리고 나서 글씨체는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이제 이거 적게 줄이시면 원본 볼 수 있죠, 그죠? 얘를 이동 도구 눌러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 가져가시면 되겠죠, 그죠? 버스, 와이파이 더 내릴게요. <clears throat> 이 정도 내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그라데이션 줘야 되고요. 테두리 그라데이션 줘야 되고, 그 다음에 그림자 줘야 되고, 외부 광선 효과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FX 누르시고요. FX 누르시고, 그 다음에 스트로크 누르겠습니다. 자, 스트로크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는 여기 지금 선생님이 그라디언트에서 색깔을 다 선택을 해놨거든요. 이게 더블 클릭하시고 얘를 거의 그냥 초록으로 찍으시고, 그 다음에 저기 뭐 오렌지로 그냥 이건 색깔이 없기 때문에 좀 눈에 보이는 데 찍으시면 됩니다. 오케이 하시고요. 그 다음에 요거를 그림을 보시면 위에가 초록이고 밑에가 오렌지니까 요렇게 되도록 리버스를 눌러서, 선생님이 리버스 눌러서 색을 두 개 바꿨습니다. 그리고 방향도 조절하시고 해가지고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두께는 한 5 정도 했고요. 그 다음에 또 뭘 줘야 되냐면 그림자와 외부 광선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부 광선 아우터 글로우 주시고요. 그 다음에 그림자 주도록 합니다. 자, 그림자까지 이렇게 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하셨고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요거 갖고 오면 됩니다. 이제 요거부터 먼저 갖고 올까요? 어려운 것부터 먼저 하죠. 뭐 버스 갖고 올게요. 자, 일러에 가셔서요. 이제 버스 우리 작업해 놓은 거 있죠, 이거. 자, 이 작업해 놓은 거를 선택을 하시고요. 컨트롤 C 누르시고 나의 포토샵으로 와서 컨트롤 V로 붙여넣기 합니다. 자, 붙여넣기 하시고요. 그다음 얘를요, 이렇게 간 다음에요. 자, 위치를 이렇게 잡으시면 되죠. 그죠? 이렇게 잡았습니다. 조금 더 키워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키워줬습니다. 자, 엔터를 잠깐만요. 조금 줄일게요. 파랑이 안 보이니까. 자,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요거 있죠. 요거 손 갖고 올게요. 일러에 가셔서 요거 선택하시고요. 그 다음에 컨트롤 C 누르시고 나의 포토샵으로 와서 컨트롤 V로 붙여넣기 합니다. 붙여넣기 한 다음에 위치 잡으시는데요. 위치 이렇게 잡으시면 되겠죠. 그죠? 됐습니다. 끝났어요. 그죠? 엔터 치시고요. 그 다음에는 여기 안에 그림 있잖아요. 그죠? 그림. 그래서 내가 영역을 하나 만들어요. 이렇게 한 다음에 선택 영역을 이렇게 만든 다음에요. 이렇게 만든 다음에 오른쪽 버튼 눌러서 layer via cut을 하세요. 그러면은 여기가 하나 새로 생겼어요. 이만큼 보이시죠? 그죠? 조그맣게 네모 생겼죠? 그죠? 여기에다가 핸드폰 하는 사람 있죠? 사람, 지하철, 예. 지하철에서 핸드폰 하고 있으니까 컨트롤 A, 컨트롤 C, 나의 원본 파일에 와서 컨트롤 V로 붙여넣기 하시고요. 컨트롤 T 누르시고 줄이세요. 줄입니다. 줄인 다음에요. 엔터 누르시고 여기에서 그 아까 네모에 클리핑 마스크를 하세요. 꼭 들어갔죠. 그죠? 그 다음에 이거를요. 블렌드 모드를 써서 여기 비슷하게 이렇게, 예, 저가 비슷한 느낌이 나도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칼라 터치도 괜찮고요. 아니면 오버레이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오버레이 아니면은 소프트 라이트나 hard light. Overlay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뭐 다 끝난 거 아닌가요? 그죠? 일로에 가셔서 요거 선택하시고요. 요거 컨트롤 Z. 요거 이렇게 선택하시고 컨트롤 C 누른 다음에 포토샵에 오셔서 컨트롤 V로 붙여넣기 합니다. 그 다음에 얘를요, 이렇게 가져갑니다. 가져가서 여기다 놓으면 끝이죠. 그죠? 이렇게 놓습니다. 끝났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요거 하겠습니다. 자, 얘는요, 나의 그림은 그린 건데 갑니다. 그림 그리는 거 가서요. 이거를 이렇게 선택을 한 다음에요. 자, 컨트롤 C 누르시고요. 포토샵에 오셔서 컨트롤 V로 붙여넣기 합니다. 붙여넣기 한 다음에요. 여기를 이렇게 갖다 놓으세요. 갖다 놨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지금 밑에 그림자 있잖아요. 그죠? 저는 이거 같은 경우에 레이어 하나 추가해 가지고 레이어를 하나 추가해서 추가되었죠. 그죠? 자, 여기에다가 보세요. 이건 없애면 안 되고요. 여기 이 레이어에다가 어떻게 했냐면 붓 있죠. 붓. 붓을 한 다음에 이걸 검정을 두세요. 검정을 한 다음에요. 여기를 크게 좀 줄이시고요. 줄인 다음에 이렇게 살짝 살짝 이렇게 살짝 그렸어요. 이렇게.
그린 다음에요. 얘를 opacity를 아주 줄였습니다. 50으로 줄여줬습니다. 이렇게 줄이면 됩니다. 그럼 이걸 갖다가 그냥 아예 밑으로 내리면 되겠죠. 밑으로 내리면 이렇게 얘를 조금 더 opacity를 그리면 뭐 예를 들어서 좀 덜, 한 70% 나타낼까요? 좀 더 나타나겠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처음에 이거 컨트롤 T 눌러서 크게 조금 만약에 그림자 크다 싶으면은 조금만 줄이시거나 이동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와이파이 갖고 올게요. 이 와이파이 요거 선택하시고요. 자, 컨트롤 C 누르시고 나의 포토샵에 와서 컨트롤 V로 붙여넣기 합니다. 그 다음에 얘를요, 이렇게 갖다 놓으면 되겠죠. 그죠? 얘는. 네, 이렇게 갖다 놨습니다. 엔터 쳤습니다. 조금만 더 내릴게요. 얘는요. 네. 네, 이렇게 바꿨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얘를 전체적으로 여기까지를 선택을 하신 다음에 이동 도구 누르셔서 살짝만 옆으로 이동을 해주셔도 될 것 같죠. 그죠? 이렇게 이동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쓴 거 있죠. 요것도 여기다 1에서 써가지고요. 컨트롤 C 하시고 포토샵에 오셔서 요 위에다가 컨트롤 V로 붙여넣기 합니다. 자, 갖다 놓으시고요. 크기가 크죠, 그죠? 크니까 조금만 줄이겠습니다. Shift 눌러서 요 정도로 줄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엔터 치겠습니다. 자, 됐죠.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남은 게 요거 과학기술부 가져오시면 되죠. 과학기술부는요, 요거 선택하신 다음에 예, 컨트롤 Shift I 눌러서 다시 반전시켜서 요 글자만 선택하시고요. 컨트롤 C 나의 문서에 와서 자, 컨트롤 V로 붙여넣기 하고요. 컨트롤 T 누른 다음에 다시 컨트롤 T 누르세요. 크기를 완전히 줄여서 갖다 놓으시면 됩니다. Shift 누르셔서 크기를 줄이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가로 세로 비율이 똑같이 줄어들기 때문에 이렇게 엔터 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은 더 이상 할 거 없죠, 그죠? 뭐 다 준 것 같은데요, 그죠? 네, 이미지 색상 조절했고, 그 다음에 자연스럽게 조절했고, 요거 했고, 네, 전체 배경. 아, 그림자 적용하라고 했네요. 이 그림에 그림자 적용하라고 그랬네요. 그럼 뭐 여기 있죠. 아까 손이 이건가요? 네. 손하고 요거까지 여기까지 선택을 한 다음에요. 그림자 하나씩 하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FX 눌러가지고 드랍 섀도우 네, 여기 나타난 거 맞죠? 그죠? 오케이. 이렇게 하면 끝입니다. 그죠? 하시면 됩니다. 더 이상 이제 할 거 없는 것 같아요. 그죠? 예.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이미지에서 모드에서요, RGB 칼라 바꿨던 거를 다시 CMYK 칼라 모드로 바꿔서 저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공개문제 45번 포토샵 수업 마치겠습니다. 부족한 거는 수업 시간 중에 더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